자, 할렐루야. 그래서 요 도표를 하나 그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도표 그려놓고 찬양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이 바로 출애굽, 두 번째가 광야, 세 번째가 가나안. 자, 그래 출애굽은 성령님께서 이제 일곱 가지 영으로 역사하신다. 이사야 11장 2절에 일곱 가지 영으로, 일곱 겹의 the seven fold spirit, 일곱 겹의 성령님으로 역사하셨습니다. 그래서 출애굽의 사건을 읽으시면서 요걸 이제 일곱 색깔을 짝짝짝 정리를 하는 건 숙제를 내겠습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이 출애굽의 역사를 통해서 성령님이 무슨 영으로 역사하시느냐. 출애굽기 14장 31절이지. 출애굽기 14장 31절입니다. 결론적으로 성령님이 경외의 영으로 역사, 경외의 영. 경외의 영으로 역사하시는 겁니다. 광야, 성령님께서, 자, 숙제를 내겠습니다. 성령님께서 일곱 가지 색깔로 역사하실 때 광야에서 일곱 가지 종류별로 짝짝 성경 구절을 정리하세요. 숙제입니다. 그리고 이제 광야에서 결론이 뭡니까? 신명기 8장 3절이죠. 3절. 그분께서 너를 낮추시며 주리게 하시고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빵으로만 살지 아니하고 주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2절에 보세요. 너는 주 네 하나님께서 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너를 인도하신 그 모든 길을 기억할지니 이것은 그분께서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또 네가 그분의 명령을 지키려 하는지 그렇지 아니한지 알고자 하심이라.
신명기 8장 6절 보세요. 그러므로 너는 주 네 하나님의 명령들을 지켜 그분의 길들을 걷고 그분을 경외할지니라 했습니다. 광야에서는 뭡니까? 이 경외의 영을 깔고 있는 거죠. 경외의 영을 깔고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의 영이죠. 믿음의 영. 다른 말로 말하면 순종의 영이 순종의 영. 순종의 영. 자, 그래서 믿음의 영과 순종의 영. 다른 말로 말하면 레마 믿음이죠. 레마 믿음. 레마 믿음. 레마 믿음입니다. 자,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광야에서 7가지 색깔로 성령님이 역사를 하셔가지고 역사를 하시는 목적이 뭡니까? 성령님이 주의 영으로 역사하셔서 주님의 존재를 계시해 주시는 목적이 뭡니까? 믿음을 가지라고. 성령님이 지혜의 영으로 역사하시어 광야에서 지혜를 열어주시어 뭐 하라고? 믿음을 가지라고. 성령님이 명철의 영으로 역사하시어 광야에서 뭘 가지라고? 믿음을 가지라고. 성령님이 모략의 영으로 역사하시고 권능의 영으로 역사하시고 지식의 영으로 역사하시고 경외의 영으로 역사하시는 목적이 뭡니까? 믿음을 가지라고. 그럼 이 믿음 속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 되려면은 순종의 믿음이에요. 행하는 믿음이잖아요. 그죠? 이것이 레마 믿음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8장 2절이 바로 뭡니까? 믿음, 순종, 순종을 이야기하죠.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이 순종의 영이 다른 말로 순종 안에는 뭐가 있다? 믿고 순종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믿음의 영이나 순종이 똑같은 말이죠. 레마 믿음, 레마 순종을 주시기 위하여 성령님께서 7가지 색깔로 역사하신 겁니다. 자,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여호수아를 보세요. 성령님이 몇 가지 영으로 역사하신다? 7가지 영으로 역사하신 성경 구절들을 딱딱딱 정리를 하세요. 요거는 신명기 8장 2절이죠. 자, 그 다음에 가나안 땅에서는 성령님이 7가지 영으로 역사하시는 목적은 뭐냐? 부요의 영을 주시는 거예요. 정복의 영을 주시는 거죠. 정복의 영을. 결론적으로 정복해서 부요를 누리게 만드는 거지 않습니까? 부요의 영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부요의 영으로, 부요의 영으로. 그래서 신명기 8장 18절, 18절.
신명기 8장 7절로 10절. 자, 신명기 8장 7절로 10절에 가나안 경제를 지금 경제 종류를 쭉 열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신명기 8장 7절로 10절에 경제 종류를 쭉 열거하고 있죠. 경제 종류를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8장 18절에 주님을 기억하라. 주님을 기억하라. 기억하라. 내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시는 분이 주님이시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땅을 분배받는 것이 부요가 열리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숙제를 내겠습니다. 여기 지금 가나안 경제가 지금 문자적으로 성경 신명기에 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록되어 있는데 이 가나안 경제를 얻을 수 있는 조건, 앞에 조건이 붙어 항상. 조건 플러스 가나안 경제거든. 이 가나안 경제가 부요의 영이죠. 부요의 영. 다른 말로 하면 부요의 영입니다. 그러면 신명기 8장 18절에서는 뭡니까? 신명기 8장 18절에서는 어떻게 하면 가나안 부요가 내 것이 된다. 주님을 뭐하라? 기억하라. 주님을 기억하라. 그러면 신명기 6장 두 번째로 봅니다. 신명기 6장에 있는 가나안 부요 10절로 11절이거든. 그럼 신명기 6장에 있는 6장 10절로 11절에 있는 내가 파지 아니하는 우물, 심지 아니하는 열매, 짓지 아니하는 빌딩, 자, 이런 것을 신명기 6장 10절로 11절, 네가 수고하지 않고 하나님의 손으로 다 열매를 만들어 놓은 걸 누리기만 하라. 그게 가나안 부요죠. 그렇게 되는 조건이 신명기 6장 5절이죠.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가나안 부요를 주신다 했어요. 그럼 사랑하는 자, 그럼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사랑하는 자에게 부요의 영을 주신다. 가나안 부요를 주신다. 그런데 그 사랑은 구체적으로 뭘 사랑하는 거다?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사랑하는 거다. 6절로 9절.
6절로 9절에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손이 나타나 가지고 가나안 부요를 주시겠다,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또 신명기 이거 하고 마칩니다. 자, 신명기 11장. 신명기 11장 지금 가나안 경제를, 가나안 부요를 주신다. 어디에서 주십니까? 신명기 11장 23절로 25절까지. 자, 23, 25절 봅니다. 주께서 이 모든 민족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실 터이므로 너희가 너희보다 크고 강한 민족들을 소유하겠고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이 다 너희의 것이 되리니 그 강야 레바논에서부터 또 강 즉 유프라테 강에서부터 맨 끝바다까지 너희 지경이 되리라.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을 모든 땅으로 하여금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리니 너희 앞에 능히 설 자가 없으리라 하니까 23절로 25절은 무슨 축복입니까? 바로 발바닥의 축복이죠. 가나안을 땅을, 가나안 경제를 발바닥으로 정복을 하게, 발바닥이 정복의 발바닥이 되고 발바닥이 부요의 발바닥이 되는 발바닥을 강조한 겁니다. 가나안 부요를 발바닥 밟듯이 정복하게 만들어 부요를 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조건이 이제 앞에 나와 있잖아, 그죠? 조건이 18절로 20절에 나와 있죠. 그러면 이 18절로 신명기 11장 18절로 20절에 나와 있는 요것이 신명기 6장 5절로 9절에 나와 있는 거 똑같죠? 18절에. 그러면 너희는 나 이 말들을 너희 마음과 너희 혼에 두며 또 그것들을 너희 손에 매어 표적으로 삼고 너희 눈 사이에 붙여 이마에 표로 삼고 19절 또 그것을 너희 자녀에게 가르치고 너희가 집에 앉았을 때 그래 걸을 때 누울 때 일어날 때 그것들을 말하여 말하라. 또 너는 네 집의 문기둥과 네 문에 그것들을 기록하라. 이렇게 이제 18절로 20절에 좀 성경을 사랑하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 신명기 11장에서 강조하는 것은, 자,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랑하려면은, 두 번째, 성경을 사랑하려면은 바로 뭐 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바로 뭘 뿌리 뽑아내야 된다. 우상을 뿌리 뽑아내야 된다. 그래서 우상을 뿌리 뽑아내는 말을 16절부터 앞에 17절까지 조건을 다는 거야. 아, 우상이 뽑혀나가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우상이 뽑혀나가야 성경 사랑의 영이 올 수가 있구나. 요걸 앞에서 한번 살짝 강조해 주는 거예요. 16절 읽겠습니다. 너희 마음이 속임수에 넘어가서 너희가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도록 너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리하면 주의 진노가 너희를 향해 타올라 그분께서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시며 땅이 열매를 내지 아니하게 하심으로 너희가 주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좋은 땅에서 끊어져 속히 멸망할까 염려하노라. 이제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들을 너희 마음과 성경을 사랑하는 거죠. 성경을 사랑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세 가지를 정리할 수 있는 거죠. 아, 가나안 부요를 얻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 첫 번째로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님을 뭐 해야 된다? 첫 번째로는 신명기 8장 4절 5절이죠. 주님을 사랑해야 된다. 두 번째로 뭐죠? 신명기 8장 6절로 9절이죠. 성경을 뭐 해야 된다? 주님을 사랑하는 거, 성경을 사랑하는 거다. 이렇게 하면 가나안 부요를 줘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뭡니까? 신명기 8장 18절이다. 주님을 기억해라. 자, 그러면 신명기 8장 4절에 5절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주님을 사랑하면은 신명기 8장 10절로 11절에 신명기 6장, 신명기 6장, 신명기 6 죄송합니다. 자, 신명기 6장 자, 그러면은 신명기 6장 4절과 5절에 뭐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주님을 사랑하면은 신명기 8장 10절로 11절에 네가 파지 아니하는 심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손이 나타나가지고 열매 경제를 다 누리도록 다 만들어준다. 가나안 부요를 준다. 그 다음에 신명기 8장 6절로 9절에 신명기 6장 6절로 9절에 성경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손이 나타나서 가나안의 부요를 준다. 그리고 신명기 몇 장? 8절로 18절이죠. 8절 18절. 세 번째는 신명기 8장 18절. 주님을 뭐 하면은 기억하면은 가나안 부요를 주시겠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 가나안 부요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나안의 부요를 소유하지 못합니다. 왜요? 마음을 다해 목숨을 다해 뜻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마음을 다해 목숨을 다해 뜻을 다하여 성경을 사랑하지 못하고, 마음을 다해 목숨을 다해 뜻을 다하여 주님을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이거든. 그 왜 그래 이거? 이 원인이 뭐다? 바로 우상의 영이다. 우상의 영을 처리해라. 요게 몇 장? 신명기 11장 16절로 17절. 신명기 11장 16절로 17절. 그 우상의 영을 처리해라. 이 말은 우상을 회개하라 뜻이죠. 우상을 회개하면은 주님의 십자가의 피를 경험하면서 그 피 속에서 주님을 사랑하는 영, 성경을 사랑하는 영, 기억하는 영, 기억. 이 기억이 뭡니까? 이 성경을 암송하는 기억. 성경을 주님의 행적을, 주님의 존재를 기억하고, 주님의 성품을 기억하고, 주님의 행적을 기억하고, 주님의 사역을 기억하는 게 말씀을 기억하는 거잖아요. 결론적으로는. 성경을 암송하는 이런 기억력이 증가된다는 거죠. 이 우상의 영이 있으면 성경을 외우고 까먹고 외우고 까먹고 계속 반복하다 끝나는 거예요. 근데 경외의 영이 있으면은 한번 외운 것이 나에게 기적을 일으키는 축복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뭐죠? 이렇게 성령님이 일곱 가지 색깔로 역사하셔가지고 이제 우상의 영이 뽑혀야 뭡니까? 성령님이 일곱 가지 색깔로 역사하시잖아. 그래서 첫 번째 1단계가 뭐예요? 우상의 영을 회개하는 거죠. 우상의 영을 회개하는 거다.
회개하면은 뭡니까? 주님의 보혜를 체험한다. 주님의 보혜를 체험하면은 2단계 축복이 열려. 2단계 뭡니까? 성령님이 7가지 색깔로 역사하셔. 3단계가 뭡니까? 3단계가 성령님의 역사로 주님을 사랑하고 성경을 사랑하고 주님을 기억하는 3단계 축복이 열리는 거죠. 그래서 이 3단계 축복을 통해서 4단계 축복이 열렸어요. 가나안 부요가 열리는 거예요. 이 가나안 부요가 뭐죠? 영속될 것이다. 그 영속될 것이다가 영속될 것이다. 신명기 11장 21절이죠. 21절. 21절. 신명기 11장 21절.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 날들과 너희 자녀들의 날들이 많게 되어 땅 위에 있는 하늘의 날들같이 되리라 하니까 21절에 영속성을 영구적으로 부요가 확장된다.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를 정리를 딱 해놓으시고 가나안 부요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이 몇 가지 영으로 역사하시어 7가지 색깔로 역사하시는 것을 구절을 정리하는 리포트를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